무사고를 기원하는 샴페인 브레이킹과 함께 89m의 거대한 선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군의 첫 3,600톤급 잠수함 장영실함입니다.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설계 건조했다는 의미를 담아 조선 최고의 과학자 이름을 가져와 붙였습니다. 장영실함의 국산화율은 80% 이상으로 70% 수준이었던 도산 안창호함보다 한층 끌어올렸다는 평가입니다. 장영실함은 기존의 도산 안창호함과 비교해 길이 6m, 배수량은 600톤 커져 해군 잠수함 가운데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전투 체계와 음파 탐지기 성능을 개선해 표적 탐지 능력이 크게 향상됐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이른바 SLBM을 10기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배치원 대비 잠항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기존의 납 축전지 대신 리튬 배터리 축전지를 사용함으로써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는 시간을 극대화시킨 장점이 있습니다.
장영실함은 우리 기술로 만든 세계 최고 수준의 디젤 잠수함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장영실함은 오는 2027년 해군에 인도되며 전력화 과정을 거쳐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